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농작업안전보건기사 응시자격을 온라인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봐요. 농작업안전보건기사가 하는 일은 이와 같아요. 그리고 전망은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기사 시험의 응시 자격은 크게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맞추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방법들 말고도 다른 방법도 있어요. 바로 학점은행제로 106학점을 취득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학점은행제가 뭐냐? 학점은행제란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온라인 학위 취득제도예요. 원쌤과 함께 해당 과정을 진행하면 학습 플랜을 제공해드리고 성적 관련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행정 절차도 기간에 맞춰 안내해드리고 있답니다. 여러분이 농작업안전보건기사 시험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해당 과정을 실시간 상담 받아보세요.